네, 안녕하세요. 그냥의 티비의 리마입니다. 자, 제가 이 시간까지 오늘 잠실에 나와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지금 우리 신격호 회장님의 유산이죠. 롯데타워가 보이고요. 자, 이쪽으로 해서 에비뉴엘 보입니다. 그 다음에 롯데월드몰. 그래서 석촌호수의 야경을 한번 같이 보실까요? 아, 여기 지금 어, 빛의 퍼포먼스 바람개비가 돌아가고 있는 모습이요. 자, 이렇게 석촌호수의 아름다운 야경 보여드릴게요. 어때요, 여러분들? 너무 아름답죠? 네. 이번 주에 꼭 잠실에 한번 놀러 오셔서 아름다운 잠실의 밤 한번 느껴보시면 좋겠습니다.
안 내려갈 거야, 여기 위험해.
분들은 좌측에 있는 계단을 통해 이동 부탁드립니다. 반대로 가지